우선 케 노이의 사당 위치입니다. 앞에 있는 전기공을 들고서 오른쪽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됩니다. 마그넷 캐치를 이용하셔도 돼요. 자, 여기 들어가서 오른쪽에 이렇게 또 구슬이 매달려 있어요. 화살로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 또 올려놓으면 됩니다. 받침대에. 건너면 바로 보물상자가 있어요. 이제 열면은 열쇠가 들어있습니다. 아까 돌아와가지고 여기 문이 있어요. 이거를 아까 그 열쇠로 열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 들어오면 이제 물속에 이제 전기 장치가 있어요. 이걸 해결해야 돼요. 일단 오른쪽에 있는 전기 쇠 상자를 옮겨서 이 물속 중간 정도로 옮깁니다. 그 다음에 이 동그란 쇠사슬도 근처로 옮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있는 쇠 상자를 다시 중앙으로 옮기면은 전기가 연결되면서 문이 열립니다. 중간중간 가디언들이 있습니다. 걔네들 처치하시고 이제 깨시면 되겠습니다.